꾸준히 무언가를 해나가지만 뚜렷한 목표가 없거나 명확한 성취가 없을 때 사람은 방향성을 잃게 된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스스로도 알 수가 없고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할지 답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상태에 빠지게 된다. 나도 이 슬럼프에 빠지고 말았다.
안녕하세요. 하랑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 제 혼자만의 고민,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토리랑 같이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이제 올린 지가 한, 한 이 년이 넘었어요. 한 이 년이 됐죠, 이제. 이 년이 넘었는데, 사실 그동안은 딱히 그런 큰 고민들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좀 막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마디로 이제 뭘 보여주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laughs> 보여줄 게 없는데 어떻게 보면 강박? 사로잡혀 있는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우리의 일상들을 차곡차곡 그냥 기록해 나간다는 그런 의미에서 하려고 했, 했지만 남들에게 보여진다라고 하는 유튜브라는 그런 매체, 그런 채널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 그런 강박을 갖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잠깐 멈춰야겠다. 최근까지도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좀 변화가 필요한 시기였어요. 이제 글을 쓰고 있는데 내년에는 저랑 토리가 살아가는 이야기, 수필, 에세이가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 에세이도 작업을 지금 원고를 쓰고 있고, 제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준비하고 있던 작품도 내년을 공개를 목표로 준비하고 있어서 사실 이 글을 쓰는 데는 오히려 속도가 붙었어요. 막 이것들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유튜브 쪽이 지금 제가 이거를 하면서 어떻게 그럼 일상을 또 이렇게 보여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업무 그리고 숙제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힘들었던 것 같고요. 음, 저한테도 스스로가 너무 그동안 같은 패턴, 같은 일상, 같은 모습들만 계속 저도 살아오고 보, 봐오고 편집을 해서 올리고 했기 때문에 스스로도 어떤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하고 계속 반복되는 느낌에 좀 지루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새로운 방향으로 좀 틀어보면서 제가 하는 작업에도 리프레시가 될 수 있게 환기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도 내가 좀 즐기고 관심 갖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아 이렇게 들으면서 좀 충전받을 수 있는 곳이 필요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세상에 얼마든지 있구나, 좀 주변을 돌아보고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저한테 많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냐, 지금까지는 하랑스토리, 저와 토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하루만 보여드렸다면 내년에는 조금 더 이야기를 확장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은 반려인들이 있잖아요. 뭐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도 있고 고양이, 다양한 동물들을 키우시는 반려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들, 각자의 음, 고민들도 있을 거고 다른 삶, 다른 이야기, 다른 스토리들이 얼마든지 참 다양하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좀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고 저도 좀 보고 듣고 배우고 그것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면서 좀 더 원활하게 소통도 하고 이야기를 확장해 나가면 어떨까. 그렇다고 저희 이야기가 여기서 끝인 건 아니고요. 토리랑 저희 이야기도 계속해서 꾸준히 뭐 앞이든 그 뒤든 영상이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려인들의 이야기라면 얼마든지 좋습니다. 뭐 강아지도 좋고요, 고양이도 좋고요. 소개하고 싶은 이야기, 사연들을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 뭐 감동적인 이야기, 신기한 이야기, 웃긴 이야기, 뭐 개인기, 특별한 개인기가 있으면 그런 것도 좋고 얼마든지 반려인들의 이야기라면 좋습니다. 특별한 이야기도 평범한 이야기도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반려인들의 이야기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랑스토리지만 우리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채널을 통해서 또 다양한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창구가 되고 그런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그런 채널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이고 제 이천이십사 년의 새로운 목표인 것 같습니다.
어렵게 생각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새로운 시도들을 해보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혹시 모르죠. 이러다가 반응이 생각보다 너무 없어서 다시 예전으로 <laughs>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새로운 시도들을 해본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내년에 또 생길 새로운 변화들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와 토리와 이야기가 담긴 에세이, 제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작품들, 그리고 내년에 새롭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들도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사랑 앞으로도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